완벽할 필요는 없어. 진심이면 충분해. 혹시 요즘 너무 완벽하려고 애쓰고 있지 않아? 남들 눈에 잘 보이려고 혼자 마음고생하고. 근데 있지, 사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야. 사람들은 완벽한 모습보다 진심을 더 깊게 느껴. 내가 조금 부족해 보여도 진짜 마음이 담긴 말과 행동은 오래 남거든. 그래서 말하고 싶었어. 완벽할 필요는 없어. 진심이면 정말 충분해. 오늘도 있는 그대로의 너면 돼. 때로는 실수해도 괜찮아. 그 과정에서 배우고 웃고 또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잖아. 조금 느려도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 중요한 건 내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 오늘 하루 내 진심을 믿고 너 자신에게도 친절해지길 바라. 그리고 잊지 마, 있는 그대로의 너로 충분하다는 사실을. 하지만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에요. 친구들은 겉모습보다 당신의 마음을 더 깊게 기억합니다. 조금 부족해 보여도 어색하게 말해도 진심으로 건넨 말 한마디는 오래 남아요. 그래서 오늘 말하고 싶어요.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진심이면 충분하다고. 그 한마디가 친구에게 큰 위로가 되고 우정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부딪히고 멀어질 때도 있겠지만 진심은 결국 서로에게 닿아요. 오늘 하루 친구에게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도 기억하세요. 있는 그대로의 너로 충분하다고, 그리고 우정은 이미 충분히 깊다고. 구독은 제가 힘이 됩니다. 응원해주세요.